자, 술술 풀리는 중국어 여러분 같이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중단기 강현주 老师입니다. 좋아요, 여러분 저희 이번 시간은요. 한자 없이 바로 말하는 기초문장 1, 2 시간인데요. 자, 여기서 1, 2란, 2, R, 1, 2란 그렇죠. 한 글자에서 두 글자로 저희가 문장을 만들어서 이제 중국어를 툭툭 내뱉어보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이번 시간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정적으로 가만히 듣고 있으면 좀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눈에 보이시는 대로 들리시는 대로 같이 우리 리듬에 맞춰서 중국어 툭툭 던져보시면서 중국어에 대한 감도 찾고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문장을 말해볼 수 있는 그 힘을 좀 길러보도록 하자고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我们现在开始吧 시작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 우선은 이번 시간에 주제를 제목을 좀 달아봤어요. 바로 중국어 단어와 나열이면 끝이다 라는 표현인데요. 중국어는 사실 어법이라는 큰 개념보다는 단어를 나열하는 그 감을 찾으셔서 문장을 만들어내는 힘을 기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어를 어떻게 나열하면 중국어 문장이 되는지 우리가 같이 큰 그림을 그려보면서 중국어 툭툭 내뱉어서 이렇게 콕 찌르면 필요한 문장들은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要说句子 문장을 말할 건데요. 那么我们需要什么呢? 저희들한테 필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生词 단어가 필요해요. 그렇죠? 맛있는 요리도 좋은 재료가 있어야지 맛있는 요리로 만들어 낼 수 있겠죠? 물론 저같이 허접한 요리사가 이렇게 만든다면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만들어낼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단어, 재료는 꼭 필요하니까 이번 시간에 필요한 단어 5个词 5개의 단어를 좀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주요 동작에 관련된 표현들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비단 이번 시간뿐만이 아니라 다음 시간에도 동작에 관련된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동작 표현을 우선 좀 늘려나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실생활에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는 게 결국은 많은 동작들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되겠죠. 좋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함께 开始 시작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 성조 발음편 끝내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사실 발음을 연습하는 시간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표현을 보시면서 문장이 길지 않으니까 발음을 조금 더 정확하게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을 한 번 더 짚어가시면서 아, 이 발음이 이렇게 됐었지, 중국어 발음은 이런 느낌으로 이런 스웩으로 해야 되지라는 거 잊지 말고 같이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그렇다면 첫 번째 단어부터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우선 발음 듣고 같이 발음해 보도록 할게요. 발음은 취, 한 번 더 취, 같이 취. 좋아요. 발음의 포인트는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이 친구는 치읓 발음을 낼 거고요. 여기 뒤에 있는 친구가 절대 추가 아니라 지금 우리 어떻게 발음했어요? 취. 좋아요, 여러분들. 사실 중국어에 우리 요렇게 자음에 해당되는 발음 구조가 몇 개가 있었는데요. 누구 있었지? JQX가 있었고요. 그리고요. 이렇게 생긴 친구들이 다 지읒, 치읓, 시옷 발음을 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똑같이 이렇게 우라고 생긴 발음이 온다고 할지라도 모두 다 쭈, 추, 수라고 발음이 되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세요. 각각의 발음이 다르게 나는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찌, 치, 시 같은 경우는 얄싹한 발음 내기로 했었죠. 그래서 비록 뒤에는 운모 누구요? 우가 붙어 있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실질적으로 우 발음을 내는 건 누구밖에 못해요? 넓대대하게 생긴 아래에 있는 요 친구들밖에 우 발음을 받지 못하고요. 위에 있는 찌, 치, 시는 얄싹한 발음. 그래서 입술 동그랗게 마시고 그렇죠. 뽀뽀해줘 하고 우 내밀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입술 동그랗게 만 상태에서 뭘 발음해요? 숫자 2를 발음하기로 했었죠? 그럼 발음 어떻게 돼요? 1, 다시 1. 그렇죠. 원래. 그래서 원래는 사실 U 위에 땡땡 표시가 붙은 친구가 붙는 게 바로 자음 찌치씨였는데 중국 사람들은 너무나 자명하게도 요 위에 있는 친구들은 위 발음밖에 못 받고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우 발음밖에 못 받으니까 우리 이거 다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굳이 표기상의 차이를 두지 말자. 그래서 그냥 우자를 붙여놓은 것처럼 보여. 하지만 실제로는 이 친구는 원래 위 발음이 붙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좋아, 여기까지 발음 포인트 잡아봤고요. 그다음에 뚝 떨어지듯이 취 한 번 더, 취 한 번 더. 그렇지, 취. 발음 차이 줍시다. 요거 죽 떨어지는 요 친구는 발음하면 그렇죠. 죽 쳐졌다 할 때 느낌. 목에 힘 빡 주고 취. 요게 삼성이고 그 다음에 뚝 떨어지는 이 친구는 취. 좋아요. 삼성, 사성 둘 다 낮은 음과 관계가 있긴 하지만 요 취비의 차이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좋아요. 그렇다면 취와 관련된 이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전거를 열심히 타고 뭐예요? 목적지를 향해서 취. 뭐 하고 있어요? 취. 뭐 하고 있대요? 취. 이미지 보시면서 취. 그래서 어딘가를 향해서 가다라는 동작의 중국어로 뭐예요? 취. 한 번 더. 취. 지금 이 사람 뭐 하고 있어요? 출근하러 지금 취 가고 있죠, 여러분들. 바로 한 번 더요. 가다 중국어로 보다 취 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동작 잊지 마시고요. 저희 한 번 더 정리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취나물을 여러분들 뜯으러 가자라고 이 단어 기억할 거예요. 그래서 취나물을 뜯으려면 취나물이 있는 목적지로 취 가야겠죠. 그래서 우리 앞으로 가다라는 표현 나오면 취 던져보도록 합시다. 발음 잊지 마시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땅에다가 발자국을 남긴다라는 의미의 한자예요. 그래서 어딘가를 향해 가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자, 두 번째 발음은 크, 아, 안. 그렇죠. 그래서 칸. 한 번 더. 칸. 좋아요. 여러분 뒤에 보시면 요 친구가 요 비강에서 소리가 나는 비음이었었는데요. 어떤 받침에 해당돼요? 니은 받침에 해당이 돼요. 자, 니은 받침에 해당이 될 때는 발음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혀끝이요. 어디요? 윗니의 뒷부분에 딱 붙으면서 마무리가 돼야지 정확한 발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친구 발음 어떻게 해요? 크, 아, 안. 그래서 연결하면 칸. 한 번 더. 칸. 역시나 뚝 떨어진 느낌 살려줘야겠죠. 한 번 더. 칸. 배에 힘주면서 칸. 자, 좋아요. 그렇다면 지금 열심히 뭐 하고 있어요? 칸 하고 있대요. 책이 너무 재밌나 봐. 꼼꼼하게 칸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꼼꼼하게 살펴보다, 읽다, 보다라는 모든 눈으로 하는 동작 중국어로 뭐라 그런다? 칸. 야, 너 얼굴에 뭐 묻었나 봐. 아유, 777 못하게 너 좀 봐라. 너를 중국어로 뭐라 하는 줄 아세요?
看看你라고요. 에이, 看看你. 아, 그러면 야, 네 얼굴 좀 봐, 너 좀 봐 하면서 약간은 비난조로 이렇게 좀 이렇게 상대방을 놀리는 말투로 야, 너 좀 봐, 너 너무 칠칠지 맞지 못해 라는 뉘앙스로 상대방을 가리킬 때 看看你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때 看看 뭐예요? 좀 살펴봐라, 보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야, 너 좀 봐, 얼굴에 뭐 묻었어. 중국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에이, 看看你. 그렇죠. 脸上有东西 얼굴에 뭐가 있어 라고 문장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손을 위에 놓고 어디 위에 놨어요? 눈 위에 놓고 꼼꼼하게 살펴보는 모습이죠. 그래서 보다 중국어로 뭐라고요? 看. 자, 칸 영화제 한 번쯤 가볼 만하죠. 그러니까 우리 칸 영화제 가서 보자. 그래서 보다가 看 뭐 그렇게 외워도 좋고요. 칸칸이 잘 채워졌나? 칸에 우리 답을 잘 채웠나 보자. 그래서 꼼꼼하게 살피는 동작 역시 보다 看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요거 看이었습니다. 넘어갈게요. 세 번째 발음 어떻게 할까요? 자, 둘 중에 한번 들어보시고 맞는 발음을 찾아보세요. 허가 있고요. 허 두 번째가 흐, 흐가 있어요. 声调都是一声, 성조는 모두 다 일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는 허라고 발음을 했고요. 두 번째는 흐라고 했어요. 한국 분들이 많이 발음하시는 건 이 친구를 보고 허라고 발음을 많이 해요. 그럼 중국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알아는 들어요. 听得懂,但是听起来有点别扭. 들었을 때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为什么呀? 자, 운모 요 친구고요. 사실 한국어 발음에 어에 해당되는 건 맞는데요. 그냥 어로만 발음이 되는 게 아니라 앞에 살짝 으 발음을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으라고 발음이 돼야지 사실은 정확해요. 근데 재밌는 건 이 친구가 그냥 단독으로 쓰이지 않고 다른 친구들이랑 만나서 쓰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발음이 물론 이때는 에라고 바뀌지만 누군가와 만났을 때는 그냥 어에 가깝게 발음이 나요. 그 말은 예, 혼자 단독으로 쓰였을 때만 으 느낌을 좀 제대로 살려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좋아요. 이 점 참고하시면서 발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흐, 으, 어. 그래서 쭉 느낌 살려주면 흐, 한 번 더, 흐, 한 번 더, 흐. 쭉쭉 뻗는 느낌만 살려주시면 돼요. 굳이 너무 높은 음을 난 못 내겠는데 해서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일성, 쭉 음의 포인트는 음이 꿀렁거리지만 않아도 반 이상은 성조를 정확하게 발음했다라는 거예요. 좋아요. 그러면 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목이 너무 말라. 그러면 흐 해야겠죠, 그렇죠? 꿀꺽꿀꺽 흐. 아이고 잘도 흐. 마시네가 중국어로 뭐예요? 흐. 자, 그래서 마시는 동작은 뭐라 그래요? 흐. 이미지 보시면서 한 번 더. 아기가 물 흐 마시고 있죠, 그렇죠? 한 번 더 흐. 좋아요. 그래서 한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해가 너무 뜨거워. 지금 머리 위에 태양이 떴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요, 너무 더우면 어때요? 우선 이 햇빛을 좀 피하고 싶겠죠. 그래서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굴 안으로 들어가서 뭐 하고 있대요?
목이 너무 마르니까 목을 축이고 있어요. 그 모습을 그려낸 한자가 요 친구였었고요. 그건 참고만 하시고 헉 소리 날 정도로 목이 마르면 흐 해주세요. 다시 한번 헉 소리 날 정도로 힘들면 흐 물을 마셔요. 그래서 마시다라는 동작이 중국어로 뭐였어요? 흐, 한 번 더, 흐, 한 번 더, 흐. 좋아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저희가 총 5개 본다고 했었죠. 벌써 네 번째예요. 발음은 그렇지. 이 친구가요. 더 이상 이게 치일까요? 치일까요? 그렇지. 이렇게 묻는 것 자체가 발음이 바뀌었으니까 묻는 거겠죠. 그렇죠? 이라고 발음이 되지 않아요. 为什么? 왜요? 그렇죠. 앞에 있는 자음에 해당되는 게 바로 누구니까? 별난 놈이니까. 그렇죠. 예외가 발생하는 친구들이에요. 자, 쯔, 츠, 스를 기본으로 한 자음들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넓대대한 발음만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같이 얄싹한 친구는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아이가 온다고 할지라도 이때 아이는 발음 어떻게 돼요? 으어 아니고 그냥 으, 으라고만 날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이 더 있죠. 지금 쯔, 츠, 스 뒤에 누구 붙어 있어요? H. 이거 무슨 상징? 그렇지. 내가 바로 권설음이다 라는 상징인 거죠, 여러분들. 자, 권설음의 포인트는 혀끝이 입천장을 향해서 이렇게 솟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때 입천장이 어디쯤 위치할 것인가가 좀 중요한데요. 그림 하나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출 발음하실 때는요. 여기 있는 혀끝이 있죠? 혀끝이 흰색이니까 보이지도 않네. 그치? 자, 혀끝이 여러분들 온폭 들어간 부분 앞에 요쯤에 위치하는 게 사실 거의 제일 정확하고요. 자, CH 발음 같은 경우는 혀끝이 입천장에 살짝 닿다가 떼지면서 나왔을 때 가장 정확한 발음이 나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서 혀 위치부터 잡아볼게요. 혀끝으로 입천장 한번 쭉 스캔하시고 아, 여기 딱딱하게 내려온 부분이 있네. 거기다 혀끝 살짝 대볼게요. 오케이, 준비됐어요? 그렇다면 바로 칠 떼면서 칠 한 번 더. 칠 배 힘주고 칠 끌어줘. 쭉 그렇지. 칠 쭉 느낌 살려서 끌어주세요. 자, 지금 무슨 동작인 거 보니 나와라. 어구적 어구적 뭐 하고 있어요? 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맛있게 먹는 동작을 뭐라 그래요? 칠 밥을 먹을 때도 칠 국수를 먹는 것도 칠 덮밥을 먹는 것도 칠 어쨌든 씹는 동작은 다 칠. 나 물 먹을래 할 때 이때 칠 쓰면 될까 안 될까? 한국어로는 야, 너 뭐 먹을래? 아, 나 그냥 물 먹을래. 나 물 줘. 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물 먹을래 라고 하지만 이 먹는 동작은 어떤 거예요? 물은 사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먹는다라는 표현이 아주 정확하게 매칭되진 않죠. 사실은 마신다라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먹는다라는 의미로 통용해서 그냥 묶어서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칠 뒤에는 칠이라는 동작은 절대로 액체류를 받지는 못해요, 여러분들. 국을 마셔도 마시는 거지 그건 먹는다라고 볼 수 없다라고 정의하고 있기 때문에 물 먹을래, 국 먹을래는 모두 다 칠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누구 쓸까요?
그렇죠. 꿀꺽꿀꺽 헉 소리 나게 목마를 때는 喝 마셔줘야 돼요. 그래서 물 먹을래는 喝물, 喝水라고 하고요. 나는 국 먹을래는 喝汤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세요. 자, 그래서 먹다 중국어로 뭐예요? 吃. 자, 엄마가 무릎 꿇고 지붕 아래 앉아서 입에다가 떠 먹이고 있대요. 누구에게? 아기에게. 그래서 먹이는 동작을 나타내는 한자 吃 먹다가 吃 한 번 더 吃. 오늘은 쭉 아니면 뚝 성조가 많네요. 열심히 성조 연습 한 번 더 해보시길 바라고요. 먹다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출출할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吃 해주셔야 돼요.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운모가 몇 개? 有两个, 두 개가 있습니다. 어떤 운모들이 지금 만났어요? 첫 번째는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좋아요. 그러면 하나도 먹지 말고 다 발음하되 대신 운모 중에 입 모양이 제일 큰 애가 누구게요? 그렇죠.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소리가 강하게 나야지 사실은 맞아요. 뒤에 거는 살짝 약하게 내셔도 아주 좋아요. 그러면 좀 더 정확하게 축 꺼지는 느낌을 더 잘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마에서 힘 크게 주시고 입 좀 크게 벌려주시고요. 이에서 힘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 마, 마에서 눌러주는 거예요. 사실 마에서 목에 힘이 꽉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이 발음하실 때 목젖의 힘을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목젖의 힘을 내가 풀어보겠어 한다 해서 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실은 축 꺼졌다 할 때 그 축 느낌을 마에다가 제대로 주고요. 그 다음에 이는 그냥 힘 빼시면서 편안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천천히 발음해 볼게요. my 다시요. my 한 번 더요. my 이건 사성이 아니에요. 뚝 떨어지면 my예요, 여러분들. 축 꺼지는 음은 my 한 번 더 my 마지막 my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면 운모가 几个 몇 개라 그랬어요? 两个 두 개라 그랬어요. 중국에서 두 개라는 의미의 단어가 요거예요. 요거 참고해 주세요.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으니까. 两个. 자, 지금 두 개인데요. 声调往哪儿标啊? 성조를 지금 어디다 표시했어요? 对呀,在啊这儿, 아 쪽에다가 표시를 했죠? 为什么呀? 왜요? 이런 욱하니까 위 아프다 그랬었죠? 그래서 입 모양의 크기 순서대로 봤을 때 아 위에다가 표시해 주는 게 맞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는 많이 샀어요. 자, 많이 사다买, 구매하다买, 물건을 담아 사는 것도买. 자, 카드까지 주고 결제해야 결국 다 뭐 하게 된 거예요? 산 거죠? 그래서 이 동작 뭐라 그래요?买, 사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구매하다 할 때 매자가요. 중국어로 뭐예요? 买. 여러분 한자 외우는 팁 하나 드릴게요. 중국어에서 이렇게 I라고 발음이 된 것들 있죠. 이 친구들은 사실 한국어 모음으로 바꿔서 표기를 해보면 아이니까 뭐가 돼요? 에자가 되죠. 그래서 한국어 한자 발음 중에 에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중국어 발음이 I인 경우가 많아요. 지금도 구매할 때 매자였었죠? 매자를 풀면 买가 된대요. 자, 다 준비됐지요? 그렇다면 이제 문장으로 풀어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가시는 거예요. 자, 한국어 문장은 나는 먹다라는 문장을 중국어로 바꿀 건데요. 중국어에는 한국어의 은, 는, 이가 또는 니은 받침에 같은 조사들이 没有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어들만 나열을 바로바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자, 단어를 어떻게 나열할 것이냐? 자, 중국어도 한국어 어순이랑 똑같다면 똑같는데, 자, 중국어의 사고로 생각을 해보면 중국 사람들은 무엇을 어떤 문자를 쓰는 국가예요? 오케이, 한자를 쓰는 국가예요. 한자를 쓴다라는 건 무슨 뜻이게요? 아, 발음은 할 수 없는데 딱 봤을 때 대충 의미 파악은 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인즉 의미를 전달하는 거에 치중을 둔 문자를 쓰는 국가라는 거예요. 자, 한 글자만 말해도 사실 의미를 다 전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주 예전에 중국 사람들은 말을 길게 하지 않았다고 해요. 대신 말을 할 때 꼭 지켜야 되는 규칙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우선 내가 말했을 때 상대방이 들었을 때 혼란이 없도록 해야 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따로 시제 변화라는 게 없어요. 대신 뭘 넣어줘요? 구체적인 시점을 넣어서 표현을 해줘요. 그 말은 뭐예요? 실질적인 단어를 사용해서 그냥 나열함으로써 문장을 완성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냥 단순히 어떻게 나열을 하면 돼요? 먼저 딱 눈에 봤을 때 확인되는 동작 사실부터 나열을 해요. 구체적인 정보는 되도록이면 뒤로 보내요. 우선 큰 내용을 상대방에게 파악하게 하고 오해가 없게 한 다음에 아, 구체적인 내용은 이러해라는 느낌, 스웩를 가진 문자가 바로 중국어예요. 그러니까 동작을 하는 사람이 먼저 보이고 아, 쟤가 뭐 하는구나, 주제가 뭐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파악이 되겠죠? 그 순서대로 중국어도 나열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 동작하는 사람이죠? 지금 그 사람 뭐 하고 있어요? 먹고 있대요. 자, 그대로 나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도 한번 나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리하면 사실 이래요. 은, 는, 이, 가 또는 니은 받침, 난, 겐 이런 것들이 있죠. 받침에 해당되는 표현은 사실 문장의 맨 앞에 보낸다고 먼저 생각해 보시고 중국어에 접근하시면 좀 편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나는 먹어요가 중국어로 뭐예요? 我吃. 나는 我吃. 좋아요. 吃이란 단어를 알지만 우리 나는 모르죠. 나는요 실제로 이렇게 생긴 발음이고요. W는 fake 자음입니다, 여러분들. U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발음할 때는 我가 맞죠? 我. 좋아요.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건 그걸 설명하려고 그랬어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사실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건 뭐예요? 내가 아는 누가 뭘 먹고 있어. 근데 저게 뭐야? 상추야? 쑥버무리야? 뭐야? 뭐지? 빵인가 싶잖아요. 그렇죠? 사람 사고가 그렇다고요. 확인되는 것 순서대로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나는 가요. 어떻게 할까요? 나는 我. 그렇죠. 가다는 去. 취나물 뜯으러 가야 되니까 연결할게요. 나는 갑니다. 我去. 한 번 더. 我去. 한 번 더. 我去. 성조 주의하시면서 我去. 좋아요. 그럼 바꿔볼게요. 그는 갑니다는 어떻게 해요?
그는 타인이죠. 그래서 제3자 他는 他라고 해요. 남자 그는 他, 여자 그도 역시 她라고 해도 되는데요. 현대 중국어로 들어가서는 한자 표기를 좀 바꿨어요. 사람 인자는 그냥 남녀노소 다 쓰는데 여자를 특정해서 가리킬 때는 계집 여자로 바꿔줘요. 발음은 이양 동일합니다. 그녀가 가다 她去 한 번 더 她去. 좋아요. 넘어갈게요. 두 번째, 나는 봅니다. 我看. 그렇죠. 다시 한번 我看. 한 번 더 我看. 성조 주의하시면서 我看 바로 응용할게요. 그가 보다 他看. 그렇지. 그럼 그녀가 보다 她看. 한 번 더 她看. 좋아요. 이건 빨리 할 것도 없어요. 문장이 짧으니까. 저는 마셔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我喝. 그렇지. 한 번 더. 我喝. 성조 주의하시면서 我喝. 마지막 我喝. 끝에 어 느낌 喝 살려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녀가 마셔요는 어떻게 할까요? 她喝. 요때 주의할 건 뭐예요? 쭉쭉 느낌 살려주는 거. 그녀가 마셔요. 她喝. 마지막 她喝 넘어갈게요. 마지막이 아니네. 나는 먹어요. 我吃. 그렇죠. 먹다라는 동작은 吃였으니까 저는 먹어요. 我吃. 한 번 더. 我吃. 성조 주의하시면서 我吃. 좋아요. 그가 먹습니다. 他吃 쭉쭉. 他吃 쭉쭉. 他吃. 좋아요. 넘어갈게요. 마지막이에요. 나는 삽니다. 중국어로 어떻게 해요? 我买. 그렇죠. 我买. 한 번 더. 我买. 축, 축 꺼지는 음 연달아 오면 발음하기 겁나 힘들어요. 숨 여기까지 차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성조 변화 일어날 거예요. 지금처럼 축, 축 꺼지는 음이 연달아 올 때에는 발음이 좀 자연스럽게 파도처럼 연결되라고 앞에 있는 친구가 몇 성으로요? 슉 올라가는 이성으로 바뀔 거예요. 대신 난 원래 삼성짜리인 문장이니까 끝에 있는 친구는 삼성 축 느낌 놔둬서 바꿔, 내가 원래 삼성이었다라는 느낌을 버릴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삼성은 유지하되 앞에 있는 친구들은 다 슉 올라가는 이성으로. 그래서 축 꺼지는 음이 몇 개가 온다고 할지라도 끝에 것만 기본적으로 유지하고 앞에 거는 다 이렇게 바꾸는 게 기본적인 특징이에요. 대신 이건 무슨 변화? 발음상의 변화, 표기상의 변화는 不是 아니니까 표기할 때는 그냥 기본적으로 삼성, 삼성대로 표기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사요를 어떻게 발음해야 돼요? 我买 이거 아니라 我买 슉, 축 다시 我买 한 번 더 我买 마지막 그가 삽니다는요.
他买 다시 他买 한 번 더. 他买 좋아요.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였어요. 가장 기본적인 동작들로 한번 문장들 살펴봤고요. 단어 나열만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조사도 없잖아요. 어렵지 않죠? 다음 시간에도요. 저희 동작에 관련된 단어 5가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 강의마다 5분에서 10분 내지 복습 시간 있으시니까 새로운 강의 시작하시기 전에 앞 강의 복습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시작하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